호세야 7장, 내가 이스라엘을 치료하러 할 때에 에브라임의 죄와 사마르야인의 악이 드러났도다 그들은 거짓을 향하며 안으로 들어가 도둑질하고 밖으로 떼지어노략질하며 내가 모든 악을 기억하였음을 그들이 내 마음에 생각하지 아니하였거니와 이제 그들의 행위가 그들을 내어싸고내 얼굴 앞에 있도다 그들이 그 악으로 왕을 그 거짓말로 지도자들을 기쁘게 하도다 그들은 다 가늠하는 자라 과자 만드는 자에 의해 달코해지는 화덕과 같도다 그가 반죽을 뭉침으로 하루 되기까지만 불일으키기를 끝칠 뿐입니다. 우리 왕의 날에 지도자들은 술의 뜨거움으로 병이 나며 왕은 오만한 자들과 더불어 악수하는도다. 그들이 가까이 올 때에 그들의 마음은 간교하여 화덕 같으니 그들의 분노는 밤새도록 자고 아침에 표는 불꽃 같도다. 그들이 다 화덕같이 뜨거워져서 그 재판장들을 삼키며 그들의 왕들은 다엎드러지게 하여 그들 왕 중은 내게 부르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에브라임이 여러 민족 가운데에 혼합되니 그는 곧 뒤집지 않 전병이로다. 이방인들이 그의 힘을 삼켰으나 알, 알지 못하고 백발이 무서할지라도 알지 못하는도다. 이스라엘의 교만은 그얼굴에드러났나니 그들이 이 모든 일을 당하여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구하지 아니하도다. 에브라임은 어리석은 비둘기 같이 지혜가 없어서 백읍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아수로로 가는도다. 그들이 갈 때에 내가 나의 그물을 그 위에 쳐서 공중의 새처럼 떨어뜨리고 전에 그 회중에 들려준 대로 그들을 징게하리라화 있을진저 그들이 나를 떠나 가슴입니다. 패망할 증저 그들이 내게 범죄하였음니다 내가 그들을 건져주려 하나 그들이 나를 거슬려 거짓을 말하고 성심으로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며 오직 중상에서 슬피 부르짖으며곡식과새 포도주로 말미암아 모이며 나를 거역하는 도다. 내가 그들 팔을 연수시켜 신입게하였으나 그들은 내게 대하여 악을 꾀하는 도다. 그들이 돌아오나 높으신 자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니 속이는 활과 같으며 그들의 지도자들은 그 효의 거짓말로 말미암아 칼에 엎드려지느니 이것이 애굽당에서 조롱거리가 되리라. 호세아 8장 나팔을 멸에 대지어다 원수가 독수리처럼 여와의 집에 덮치리니 이는 그들이 내 언약을 여기며 내 율법을 범함이라다 그들이 잠잠하게 부르짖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우리 이스라엘이 주를 나아이다 하니라 이스라엘이 이미 선을버렸으니 원수가 그를 따를 것이라 그들이 왕들을 세웠으나 내게서 난 것이 아니며 그들이 지도자를 세웠으나 내가 모르는 바이며 그들이 또그 은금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나니 결국은 파괴되고 말리라 사마리아여 네 송아지는 버려졌느냐 네 진노가 무리를 향하여 타오르나니 그들이 어느 때에 예, 하겠느냐? 이것은 이스라엘에서 나고 장인이 만든 것이라 참신이 아니니 사마리아의 송아지다. 산산 조각이 날이라 그들이 바람을 침고황콩을 거들것이라 심는 것이 주기가 없으며 이삭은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요 혹시 맺을지라도 이방사람이 삼키리라 이스라엘은 이미 삼켜졌는즉 이제 여러 나라 가운데 있는 것이 즐겨 쓰지 않니하는후루카도다 그들이 홀로 떨어진 들락이처럼 아스로같고 에브라임이 갖추고 사랑하는 자들을 얻었도다 그들이 여러 나라에게 답을 주었을지라도 이제 내가 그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지도자여 임금이 지어준 짐으로 말미암아 세하기 시작하리라 에브라임은 죄를 위하여 제단을 많이 만들더니 그 제단이 그에게. 범죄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내가 그를 위하여 내 율법을 만 가지로 기록하였으나 그들은 이상한 것으로 여기도다. 그들이 내게 고기를 제물로 드리고 먹을지라도 여호와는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이 죄악을 기억하여 그 죄를 벌하리니 그들은 애국으로 다시 가리라. 이스라엘은 자기 일을 주신 일을 잊어버리고 왕궁들을 세웠으며 유다는 견고한 성읍을 많이 쌓았으나 내가 그 성읍들의 불을 보내어 그 성들을 삼키게 하리라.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뜨놀지 말라. 내가 음행하여는데 하나님을 떠나고 박타정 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였느니라 타정 마당이나 술들이 그들을 기르지 못할 것이며 새포도주도 떨어질 것이요 그들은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며 에브라임은 애국으로 다시 가고 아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을 것이니라 그들은 여호와께 포도주를 보어 드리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바도 되지 못할 것이다 그들의 재물은 애굽 하는 자의 썩과 같아서 그것을 먹는 자는 더러워지나니 그들이 썩은 자기 먹기에만 쓰용될 뿐이라 여호와의 집에 들을 것이 아니니라 너희는 명절 날에 여호와의 절기의 날에 무엇을 하겠느냐 보라 그들이 멸망을 하여 갈지라도 애굽은 그들을 모으고 누굽은 그들을 장사하리니 그들의 은은 귀한 것이나. 신자가 덮을 것이요 그들의 장막 안에는 가시 덩굴이 퍼지리라 형벌의 날이 이르렀고 보응의 날이 온 것은 온 이스라엘이알지라 선지자가 어디서 얻고 신의 감동하는 자가 미쳤나니 이는 내 지향이 많고 내 원한이 크 므니라 네브라임은 나의 하나님과 함께 한 파수꾼이며 네, 선지자는 모든 길에 친세 잡는 자의 구물과 같고 그의 하나님이 전해 는 원한이 있다 그들은 기와의 시대와 같이 신이 부패한지라 여호와께서 그 악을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예측에 내가 이스라엘을 만나 그를 광야에서 포도주를 만난 것 같이하였으며 너희 주상들 독일를 그 멀어 나무에서 처음 맺은 첫 열매를 본것 같지 하였거늘 그들이 발 보울에 가서 부끄러운 우상에게 몸을 드이밀로 저희가 사랑하는 우상같이 가정하여 줬도다에브라임이 영광이 새같이 날아가리니 해산하는 것이나 아이 되는 것이나 임신하는 것이 없으리라. 호그들이 자식을 기를지라도 내가 그 자식을 없이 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할 것이다. 내가 그들을 떠나는 때에는 그들에게 화가 미치리로다. 내가 보건 네브라임은 아름다운 곳에 심긴 들어와갔더라. 그 자식들을 살해나는 자에게로 끌어내리로다. 여호와를 그들에게 주소서 무엇을 주시려 하나 이다 아이백지 못하는 태와 적없는 유방을 주시옵소서 그들의 모든 자에게 기억에 있으므로 내가 거기에서 그들을 미워하였노라 그들의 행위가 악하므로 내 집에서 그들을 쫓아내고 다시는 사랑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지도자들은 다 반역한 자니라 에브라임은 네를 맞아 그뿌리가 말라 열매를 맺지 못하나니 비록 아이를 낳을지라도 내가 그 사랑하는 태의 열매를 죽이리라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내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시리니 그들이 여러 나라 가운데 떠도는 자가 되리라 고생의 식장 이스라엘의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그 열매가 많을수록 재단을 많게 하며 그 땅이 번영할수록 주장을 아름답게 하도다. 그들이 두음을 품었으니 이제 벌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이 그 재단을 쳐서 깨뜨리시며 그 주장을 하시리라. 그들이 이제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지 아니함므로 우리에게 왕이 없거니와 왕이 우리를 위하여 못을 하리오 하리오다. 그들에겐 때 말을 내며 거짓 맹세로 언약을 세우니 그 재판이 바디랑에 돋는 독초같으리로다 사마리아 주민이 배단원에 송아지로 말미암아 들어갈 것이다. 그 백성이 슬퍼하며 그것을 기뻐하던 제사장들도 슬퍼하리니 이는 그의 영광이 떠나가며 그 송아지는 앗수로 옮겨다가 예물로 야 왕에게 리니 에브라임의 수치를 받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자기들의 책을 부끄러울 것이며, 사마리아 왕은 우리에 있는 거품같이 멸망할 것이며, 이스라엘 제곧 아윌의 산나무 파괴되어 가시와 찔레가 그 재단 위에 날 것이니, 그때 그들이 산대로 우리를 가리라 할 것이요, 작은 산대로 우리의 무너지라 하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기부아시대로부터 범죄하더니, 지금까지 죄를 짓는구나. 그러니 범죄한 자손들에 대한 전쟁이 어찌 기부아에서 일어나지 않겠느냐. 내가 원하는 데이그들을심기하리니 그들이 두 가지 죄에 걸릴 때에 만민이 모여서 그들을 치리라. 에브라함은 마치 길들인 감수 같아서 곡식 발길을 좋아하나. 내가 그의 다운복에 멍해를 메우고 에브라는 위에 사람을 태우리니 네가 밭을 가고 야곱이 흙덩이를 깨뜨리리라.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유를 심고 이내를 거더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유를 비처럼 너에게 내리시리라. 너는 악을 바까러 죄를 거두고 거짓 열매를 먹었나니 이는 내가 내 길과 내 용사의 말음을 의뢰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백성 중에 요란함이 일어나며 네 산성들이 다 무너지되 살만이 전쟁의 날에 내 라벨을 무너뜨린 것 같이 될것이라그때에 어머니와 자식이 함께 부서졌도다. 너의 큰 악으로 말미암아. 들이같이 너에게 행하리니 이스라엘 왕이 정 망하리로다. 안녕하세요 실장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 내가 사랑하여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거늘 선지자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그들은 점점 멀리하고, 바이들에게제사하며아르색인 우상 앞에서 분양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이브람에게 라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았음에도 내가 그들을 고치는 줄을 그들은 알지 못하였도다 내가 사람이 죽고 사랑해 줄을 그들을 이끌었고, 그들에게 대하여 그 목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가 되었으며, 그들 앞에 먹을 것을 주었느라. 그들은 애굽 땅으로 되돌아가지 못하게 거늘 내게 돌아오기를 싫어하니, 아스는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라. 칼이 그들의 성을 들을치며 빗장을 깨끗려 없이 하되니, 이런 그들의 계책으로 말미암은 이니라내백성이 끝끝내 내게서 물러가나니, 비록 그들을 불러 신 이에게로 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 자가 하나도 없다 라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름다운 집 놓겠느냐, 어찌 너를 수봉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의 대속에서 돌이켜어 나의 권리를 온전히 불붙듯하도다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람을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이며 사람이 아닙니다. 내 가운데 있는 거룩한 이니 진노함으로 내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은 사자처럼 소리를 내시고 여호와를 따를 것이라 여호와께서 소리를 내시면 자손들이 서쪽에서부터 떨며 오되 그들은 애굽에서부터 세같이 아수르에서부터 그들같이 떨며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들의 집에 머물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에브라임은 거짓으로 이스라족 속은 손 소를 나를 애웠었고 유다는 하나님 고 신실하시고 거룩하신 자에게 대하여 정함이 없도다 호세야1 2장 에브라임은 바람을 먹으며 동풍을 따라가서 정밀토로 거짓과 포악을 더하여 아수로와 계약을 맺고 기름을 애굽에 보내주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논쟁하시고 야곱은그 행실대로 벌하시며 그의 행위대로 그에게 보응하시리라 야곱은 모태에서 그의 형의 발뒤꿈치를 잡았고 또 히브로는 하나님과 교류되 천사와 교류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하나님은 그들에서 그를 만나셨고 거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나니 요와는 만군의 하나님이시라 요와는 그를 기억하게 하는 이름이니라 그런지 너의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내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의 하나님을 바랄지어다 는 상인이다. 손에 거짓저울를 가지고 속이기를 좋아하는도다. 에브라임이 말하기로 나는 실로 부자라 내가 재물을 얻었는데 내가 수고한 모든 것 중에서 제라할 만한 부를 내서 찾아할 재가 없으리라 하였거니와 내가 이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내네 하나님 여호와라. 내가 너로 다시 장막에 거저하게 하기를 명절날에 하던 것 같게 하리라. 내가 여러 선지자에게 말하였고 이상을 많이 보였으며 선지자들을 통하여 비유를 베풀었노라 길리아는 불이한곳이나 과연 그러하다 그들은 거짓대도다 길갈에서는 무리가수송하시로 제사를 드리며 그 제단은 바디량에 쌓는 돌무더기 같도다 야곱이 아랍을 들러 도망하였으며 이스라엘이 아내를 얻기 위하여 사람을 섬기며 아내를 얻기 위하여 양을 쳤고 여호와께서는 한 선지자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고 이스라엘이 한 선지자로 보호받았거늘 에브라임이 경도하게 하매 극심하였으니. 그의 주께서 그의 피로 그의 위에 머물러 있게 하시며 그의 수치를 그에게 돌리시리라. 호세아 13장 에브라임이 말을 하며 사람들이 떨었도다. 그가 이스라엘 중에서 자기를 높이더니 발로많미아마 범죄함으로 망하였거늘 이제도 그들은 더욱 범죄하여 그 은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되 자기 정교함을 따라 우상을 만들었으며 그것은 다 은장색이 만든 것이거늘 그들은 그것에 대하여 말하기를 제사를 드리는 자는 소아지와 입을 맞출 것이라 하도다. 이러므로 그들은 아침 구름 같으며 쉬 사라지는 이슬 같으며 파장 마당에서 광풍에 날리는 쭉종이 같으며 굴뚝에서 나가는 연기 같으리라 그러나 애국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데네 님 여호와라 나밖에 내가 다른 신을 알지 말 것이니 나 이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광야 마른 땅에서 너를 알았거늘 그들이 먹여준 대로 배가 불렀고 배가 부르니 그들이 마음이 교만하여 이로만이야마 나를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사자 같고 길가에서 기다리는 표범 같으니라 내가 새끼는 공같이 그들을 만나 그염통 어플을 짓고 거기서 안 사자같이 그들을 삼키리라 그짐승이 그들을 찢으리라 이스라엘아 네가 태망하였나니 이는 너를 도와주는 나를 대적함니라 전에 네가 이르기를 네게 왕과 지도자를 주소서 하였느니라 네 모든 성읍에서 너를 구원할 자 그건 네 왕이 이제 어디 있으며, 네 재판장들이 어디 있느냐? 내가 분노함으로 네게 왕을 주고 진노함으로 폐하였노라. 에브라함이 부리다 봉합되었고, 그 죄가 저장되었나니 해산하는 여인이 어려움이 그에게 이 말이라. 그는 지혜 없는 자식이로다. 해산할 때가 되어도 그가 나오지 못하느니라. 내가 그들을 수월이 곤세에서 속량하며 사망에서 구속하리니, 사망한 네 재앙이 어디 있느냐? 수월한 네 멸망이 어디 있느냐? 네 주인 네 눈앞에서 숨물이라 그가 비록 형제 중에서, 결실하나 동풍이 오리니 곧그 광야에서 일어나는 여호와의 바람이라 그의 근원이 마르며 그의 샘이 마르고 그 쌓아둔 바 모든 복의 그릇이 약탈되리로다 사마리아의 그들이 하나님을 배반하였으므로 형벌을 당하여 가려 엎드러질 것이요 그 어린아이는 부서트려지며 아이 뵌 여인은 배가 갈라지리라